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평양에서 온 아가씨가 운영하는 능라면옥에 왔습니다. 여기는 송정리에 있어요. 한번 평양 음식을 맛보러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평양냉면 가마솥 온반. 평양의 4대 음식 중에 하나로 혼산날 중요한 날 필히 먹는 평양도 뚝배기 국밥이 평양 온반입니다. 그 다음에 코다리찜. 언니 먹으러 가세. <laughs>
그러는 좋겠다.
평양식이 아닌 함경도식으로 평양냉면 만두. 이전에 이제 고기만두 먹어봤어.
고기만 먹어.
정통 평양냉면의 전문점은요, 062-943-3339입니다.
문이 어떤 쪽에 있지?
아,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 돌아서?
네. <laughs> 여기 하면 광고도 열심히 해놓네. 네. 평양 출신 직접 만드는 평양냉면. <laughs> 이쪽은 송정사랑병원 앞에 있어요.
이렇게 문구 아울렛. 여기 문구 아울렛이 크고, 여기 치과가 이렇게 큰 거야? 뭔 치과 어디야? 송정 치과?
송정사랑병원 앞에 능라면옥이 있습니다.
사랑병원 같아요.
평양냉면, 가마솥 온반,
열심히 하고.
왕만두, 김치만두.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열심히.
어째 점점 더 이뻐지셔요. 색이 화려하니 봄입니다.
여기 오빠 여기. 응. 우리 고향.
그래도 북한 말로 인사드렸더니 북한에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가 들어오는 순간 평양입니다. 나가는 순간 대한민국 만세.
네.
여기는 평양만 만세하면 안 되는구나.
앉으시라요.
<laughs>
말래 앉으시라.
나야 앉으시라요.
<laughs> 날래 앉으시라고.
어디 가서 평양말 들어보겠습니까?
아, 예, 예.
오케이.
평양 우리 내가 소개해갖고,
진짜.
한때는 내가 캄보디아 가서 많이 들었지.
예.
그렇습니까?
<laughs> 너무 너무 사랑스럽지.
광주에서는 처음 들어보시지요?
이만감 만나러 갑니다. 그거 맨날 본대.
아, 그러십니까?
예.
<laughs> 우리 뭐 시킬까요, 언니?
내가 중국 가서
네, 처음 오셨으면 평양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네.
평양냉면으로 가셔야 됩니다.
처음 왔으면
냉면? 그때 우리 뭐였지, 그때?
네. 그때는 만두 전골.
전골? 전골,
만두 먹었다는 거야.
네.
그럼 뭐 드실까요?
그래도 평양냉면이 그렇게 얼음을 안 띄워서 평양냉면 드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오케이, 평양냉.
우리 평양냉면 4개? 응, 이렇게 할게.
네, 예.
응.
만두 하나.
네.
한 그릇씩 드셔보시라요.
개성 왕만두, 김치 왕만두, 코다리찜, 김치찜.
여성스럽게 생겼어.
우리 박진희대표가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상장도 많이 받고 통일교육위원회 전문 강사도 했고요.
이 해장장만 국가기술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 송정리의 능라면옥.
제가 중구 신영에서 여기 북한 식당
줄 아는 분을 단 한 분도 못 봤습니다.
음.
아이, 한두 분은 봤다고.
<laughs> 얼른 해봐.
네, 일단 드시던 대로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여기 이쪽으로 와서. 잘라줘. 여기 와서.
안 싫어요. 가르쳐야지 뭐.
맞을까봐 무섭습니까?
싫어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냉면을 드실 때 먼저 가위질 다 해놓고 식초 겨자 놓고 본인들이 요리를 다 해놓으시고
가르쳐줘요.
응,
그리고 나서 맛있네 맛없네 하십니다.
응.
평양냉면 드실 때는 어느 집이나 똑같습니다. 먼저 그릇에 딱 들고 육수맛부터 보십니다.
국물.
얼른 해봐.
아.
응, 응.
국물 좀 많이 마셔라.
언니 해봐.
아,
오, 잘 마시네.
그리고 이 집의 간이 맞나 안 맞나에 따라서 식초겨자를 넣으시는데요.
오.
저희 집은 식초겨자를 넣으면 진짜 니 맛 내 맛도 아닙니다. 평양 맛도 아니고 남한 맛도 아니고.
응,
그래서 이 상태로 좋으시면 그대로 드시면 되고요. 또 전라도 분들은 간이 세지잖아요. 또 이 시기에 식초겨자가 딱 붙으셔서 저희 집은 그거를 요거로 메꿉니다. 이거.
응, 응,
이자 이렇게 드셔보셨잖아요. 한번 그리고 이제 가만히 있지 마시고 면을 헤치시라.
자, 해치시라요.
응, 응, 응.
또 헤치는 것도 줘보십시오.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응. 내 거 해줘, 내 거 해줘.
이거.
응. 내 걸 해줘, 그냥.
요 면은요, 그렇게 흔들어봤자 전쟁통입니다.
응, 응. 그러면,
가운데서 한 번만 쫙 헤집어 주십시오. 이렇게. 제가 냉면 전도사입니다. 요렇게. 다 풀렸죠.
예.
왜 여기 분들이 이렇게 말고 말고 말아봤자 더 말아지지 풀리겠습니까?
나 고추 많이 넣어줘, 고추. 응, 응,
이러고 나서요. 저희는 고추를 넣어서 고추를 젓가락에 끼워서 면이랑 같이 말아 드십니다.
음. 아.
음,
그러면 식초겨자는 인위적인 맛이지 않습니까?
음,
요거는 깔끔합니다.
음.
그냥.
음.
요게 전라도식으로 제가 만들었는데 요게 또 한번 죽입니다. 그냥.
<laughs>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드셔보시라요.
음,
그럼 이제 가위로 썰어 너무 크지?
아이고, 북한에는 할머니들도
가위로. 이걸.
음,
가위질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요?
음,
나이 드신 분들은 원래 면이라는 게 그거 있지 않습니까?
음,
장수하라고.
음,
그리고 좀 이제 나이 조금 드실수록
면치기를 덜어넣어야 돼요.
음.
그렇습니다. 면은 면치기로 드시지 뭐. 안 그러면 잔치국수 드시지.
어.
고추가 들어가니까 더 낫다.
오메, 잘 드시네. 예.
개운하다.
예, 요게
개운해?
고추가 들어가면 개운하다.
저희는 그러죠.
음.
여기 깔끔합니다.
좀 잘라주시오.
냉면은. 저를 자르십시오.
국장님 잘라줘.
누가 들어보랍니다.
고추를 많이 해야 고추가 많이 들어가면 좋겠는데, 고추가 맛있는데.
어.
예.
고추가
그리고 여기 분들은 평양냉면 하면 평양에서도 식초겨자 먹지 않냐고. 근데 평양의 식초겨자는 면에 맞게 만든 식초이기 때문에 여기랑 틀립니다. 여기처럼 자극적이지 않고요. 저희 냉면은 감자면이기 때문에 식초가 들어가면 곤약면처럼 돼버립니다.
음,
또 육수 자체가 사골 동치미랑 포도당이 들어갑니다.
음,
저희는.
음, 음,
예, 포도당이 건강에 엄청 좋잖아요. 힘들면 병원 가서 포도당 주사 맞잖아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육수에 포도당 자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 좋습니다.
음, 음, 음,
겨울에는 저체온 예방해주고 여름에는 온기 회복해주고.
음,
그래서 식초겨자 넣지 말라는
음.
고추를 더 갖고 와야 돼.
겁니다.
음.
이건 왜 주는 거예요?
만두 찍어 드시라고요.
만두,
여기 분들은 왜 찍어 드시는 걸 좋아하고 뭘 막 사탕으로 저기 나옵니다.
만두 하나 주세요. 만두가 있어야지.
기다려보십시오.
음.
아, 나옵니까?
<laughs>
고추를 더 줘야 되겠습니다. 고추. 고추가 맛있어. 고추를 더 갖고 와야 돼. 우리 한국 사람은 고추 다 줘.
계속 맛있게 드십시오.
개성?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사장님 삑소리 한번 내겠습니다.
어이.
술 쪽에 좀 있어서 이제 뭐 이제 있었는데 여기 와서는 내가 모든 걸 직접 반죽하고 하니까 매일 꿀눈물에 손반죽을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가위질하지 말란 거거든요.
음. 아니, 근데 여자도 군대를 한다고?
북한 같은 경우는 면이 질기지 않으면 그 집의 주인장이 성의 없이 면을 만들었다고 해서 면이 질기면 질길수록 성의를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성의를.
음,
그래서 가위질을 할 때는 주인장의 눈치를 보면서 잘라야 됩니다.
음. 근데 왜 9년 6개월을 군대, 군생활, 남자가 아닌데?
여기 북한은 8년인데 여자는 8년, 남자는 10년에서 13년이거든요.
어,
근데 저는 다시 인생을 선택해도 저는 군에 갈 것 같습니다. 저는 군 생활이 좋더라고요.
어, 괜찮았어요? 안 힘들었어?
예, 거기 많이 힘든 것도 있는데 솔직히 이제 군에 있을 때는 한 처음에 한 3년이 힘들지 3년 있다 보면은 저는 나가기가 싫다.
어, 어,
딱 그리운 게 부모님 못 본다는 거.
아, 그래. 어,
여기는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휴가 나와서 부모님 보고 하잖아요. 북한에는 원래 제정된 게 1년에 한 번씩 휴가를 갈 수가 있어요.
어,
근데 휴가를 가면 보름에 휴가를 주거든요. 근데 휴가를 갔다 올 때는 이제 뇌물 뭐 서대장, 중대장 뭐 또 휴가 못 갔던 사람들을 위해서 뇌물을 줘야 되는데 북한 가정이 어려운 사람들은 뇌물 같은 거 못 가져가잖아요.
어, 아, 어, 어,
그래서 휴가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그게 더, 아이고,
저는 입당하려고
예, 그냥 우리 한국에도 막 떡을 해갖고 가잖아요.
어,
군에 있으면서 9년 동안 휴가를 딱 두 번 갔어요. 휴가를 다 반납하고 그냥 저는 군에 있는 게 부모님 이제 더
음, 음,
도와준 거예요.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편지로 보내고 서신으로 이렇게 보내고 사진도 편지로 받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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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희 씨 원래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평양입니다.
평양
네.
음,
소재지?
예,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군 안에 있으면 마음대로 밖에도 못 나가거든요. 이제 평양 자체 안에 있어도 군 안에서밖에 못 벗어, 군 밖을 못 벗어나니까 이제 그랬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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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몇 년 됐습니까?
<laughs> 한국에는 11년째.
이거 한국 넘어온 11년째.
예.
음.
그래도 빨리 자리 잡았다.
언니도 송정리 오면 그래
그래도 빨리 잡았다.
근데 여기서
빨리 자리 잡았네.
힘들었어.
식사 후에 술안주 될 만한 게 뭐예요?
저쪽에 있습니다.
코다리찜?
저쪽에 뭐 까딱까딱한 게 있지 않습니까?
아, 저기 있네. 골뱅이 무침 저기 한 잔 할래요?
오.
저기 있잖아. 어, 여기 한 잔 할래요?
한잔 할래요.
해갖고 골뱅이 무침 있고 수육도 있고
수육도 있고.
여기서 모임 해도 되겠다.
어 미리 좀 해주면 좋지.
근데 미리 이제 술안주 같은 경우에는 미리 주문을 하셔야 바로 당일 작업을 다 하니까 그래야 또 안주도 맛있지 않습니까?
응. 어, 어, 어,
족발냉채 같은 거 맛있겠다.
네, 족발냉채는 한국식이랑 조금 틀립니다.
어, 어. 그래요. 많이 애용해 주세요.
그 아가씨예요?
<laughs>
아가씨?
아가씨라면 좋겠, 마음은 아가씨입니다. 2006년부터 2003년 동안 신화대학교 다니면서 이제 점심시간에는 학교가 공부를 안 하잖아요.
이거
수업을 안 하니까 이제
제니 씨 찍어줘, 제니 씨. <laughs> 제니 씨가 만져, 만져.
아, 나 심양에 북한 식당 몇 번 갔어.
예, 예. 아, 그래서 국경에는 안 오셨습니까?
음,
북경에는 뭐 일이어서 심양에
아, 근데 처음에 이제 그 옥류관에 근무할 때는 그때는 한국이랑 사이가 조금 안 좋을 때였어요. 2008년도. 그때 안 좋을 때 엄청 단속을 했거든요.
음.
한국 사람들하고 인사를 하나도 안 되고. 그래서 관계가 좋아지면 또 인사도 해도 되고 또 이제 꽃다발도 받고 하는데 관계가 안 좋아지면 북한 식당에서도 한국 분들하고 대화를 나누지 마라 그러거든요.
아, 지령이 내려와.
네, 지령이 내려오면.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제일 처음에는 한국 사람들 하면은 모두 이제 보이부 보합 저 뭐지 안기부 출신을 생각해가지고 말도 하기가 정말 무섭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공연을 잠깐씩 이제 30분씩 공연을 해주거든요.
어, 음, 어,
그럼 공연을 하면서 손님들이 막 박수 쳐주고 반갑다 해주고 할머니 이렇게 어르신들은 막 안아주시고 막 그때 아, 아니구나, 이뻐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정말 이제 마음으로 좋아하신 게 보이더라고요.
음. 이쁘잖아. 음, 음,
아이고 어쩔까 이렇게 하는데 그게 울컥했어요.
음. 아, 지금 내가 봐도 이쁜데 할머니, 할아버지 봤을 때 얼마나 이쁘겠어.
그럼, 그러지.
<laughs> 음,
그래서 거기에 이제 어르신들 정
이쁘지?
음.
그게 너무 좋았어요.
언니도 이쁘지?
응, 이뻐.
그래서 거기서 마음이 조금 조금 변했거든요.
얼굴도 색깔 보여.
음.
저 그림은 북한,
예, 저기가 묘향산입니다.
색깔 보여.
아니, 미영사이 저렇게 큰 그림을 그린 거예요?
나 저걸 그림을 제가 원본을.
김치만두 쓰고 있어요.
냉면,
김치만두가 아주 맛있게 익고 있어요.
냉면 국물을 얼게 하는 거, 그거 하고, 그거 김치도 다 하면 좋다고.
아.
한번 비교해봐라.